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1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신약 329페이지. 데살로니가 전서 1장 1절에서 3절, 우리 짧으니까 다 같이 합독으로 하나님께 말씀 올리겠습니다. 시작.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아멘. 점심 맛있게 드셨어요? 예, 날씨도 더운데 건강 유의 잘 하시고 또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청소년부에서 또 이렇게 일일 자집 준비했는데 우리 선생님도 너무 고생하셨는데 다들 기도도 또 마음도 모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뿐만 아니라 지금 유치부 또 유초등부, 청년부까지 다 수련회 성경학교 준비 중에 있는데 힘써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머니 이명자 성도님도 동참시키려고 해요. <laughs> 밤마다 폐지 열심히 줍고 계시는데 그거 다 팔아가지고 뭐 십시일반 보태야죠. <laughs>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신대원에 있을 때 이 중고등학교 축구부 시절에 잘 따랐던 이 후배가 결혼을 한다고 학교까지 찾아온 거예요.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학교 근처에 카페에서 만나가지고 막 반갑다 하고 뭐 이렇게 결혼할 사람도 인사시켜주고, 그리고 이제 한참 이야기를 하는데 후배가 그러더라고요. 형님 왜 이렇게 부드러워졌어요? 제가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원래 안 그랬잖아요. 왜 이렇게 변했습니까? 교회 다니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후배가 저 만나러 오면서 이 결혼할 사람 여자친구한테 저에 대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억이란 기억은 다 끄집어내 가지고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여자친구가 나중에는 그 선배님 맞냐고, 욕쟁이 아니냐고, 만나면 욕부터 한다면서 막 그랬다고. 서로 한참을 웃었는데요. 부끄럽기도 하고 민망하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잠깐 든 생각이 더 잘 살아야겠구나, 이런 생각도 가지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이 본문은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데살로니가를 생각할 때 기억하는데 참 감사하다, 생각난다. 기도할 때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기억이 나고 생각이 나고 감사가 넘친다, 이렇게 언급을 합니다. 데살로니가는 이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중에 복음을 전해서 세워진 교회인데요. 우상이 심했던 지역인데다가 핍박도 아주 심했던 지역이기도 했습니다. 특히나 이 유대인들, 이들이 바울을 또 교회를 계속해서 방해를 했는데요. 그 핍박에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채 한 달도 있지도 못하고 쫓겨나오다시피 도망 나와야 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급하게 이 바울이 도망 나오듯 하니까 남겨져 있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너무 궁금해 했는 거예요. 복음은 전했는데, 교회는 세워졌는데 잘하고 있는지, 신앙생활은 어찌 하는지. 그래서 이 디모데를 파송합니다. 가서 데살로니가 교회 좀 살펴보고 또 도울 건 돕고 그렇게 상황 파악도 좀 하라. 그리고 돌아온 디모데가 사도 바울에게 보고를 하는데요. 그 보고를 들은 바울이 너무 감사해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살로니가 전서를 쓰게 되는데요. 쓰는 가운데에 그들을 기억하니 생각하니 참 감사하다. 마찬가지 저와 성도님의 삶에서도 이러한 오늘 제목처럼 기억되는 신앙, 감사의 신앙이 나타나야 하는데요. 말씀 잠깐 살펴보시면서 기억되는 신앙, 이 삶은 어떠한 삶인지 함께 깨닫고 적용하는 시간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를 먼저 살펴보면 믿음으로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인데요. 우리 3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상반절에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기억되는 이 신앙의 삶은 믿음으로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삶으로 나타내는 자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기억한다, 늘 생각나다, 생각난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요. 믿음의 역사라 해서 믿음이 삶으로까지 잘 나타내주고 있기에 이것이 너무 감사하다라는 거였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게 되었는데요. 그러자 그들의 삶이, 행위가 완전히 바뀌어져 버렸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우상 땅에서 죄를 짓던 삶에서 거룩한 삶으로 바뀌어져 나갔고요. 자기 중심적인 삶에서 하나님 중심적인 삶으로 바뀌어져 갔습니다. 9절에도 보니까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왔다. 그들이 섬기던 우상을 과감하게 버리고 때론 우상의 일로 먹고 사는 그 생계까지도 버리는 그런 변화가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믿음의 핍박은 당연했고요. 유대인들에게는 이 사도 바울이 짠하고 복음 들고 나타나니까 완전 혁명 같은 일이다 보니까 더 심하게 핍박하기도 했습니다. 그 당시 문화적 배경도 로마 제국에 속해 있던 이 도시 지역이다 보니까 로마의 영향력이 너무 강했고 그 상황에 복음이 갑자기 나타나니까 오히려 불안감이나 거부 반응이 더 일어났던 곳이 데살로니가 지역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8절에 보니까 데살로니가 교회들이 믿음의 소문이 퍼졌더라. 저도 성도님도 믿음의 행함 소문으로 퍼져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니도 교회 다녔나? 네가 교회 다닌다고 니 때문이라도 교회 안 갈란다 이런 거 말고요. 처음 신앙 때는 뭐 이런 이야기 들었다 쳐도 지금도 내 주변에서 이런 이야기 들린다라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속상해 하실까? 히브리서 11장 6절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으로 행하는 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상도 있다. 기억되는 신앙의 삶은 삶으로 나타난다. 이렇게 권면합니다. 후배하고 차 마시면서 이야기하는데요. 행님 이상하다. 적응 안 된다. 원래대로 돌아오는 게 나을 것 같다. 그러더니 이 여자친구 옆에 있는 데서 제 과거 얘기를 굳이 하나부터 쭉 얘기하는 거예요.
이 후배가 자기 기억하는 거 기억나는 대로 다 얘기하는데 제가 듣다 듣다 여기서 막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요, 누르면서 그래, 다 해봐라. <laughs> 그런 마음으로 계속 듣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좀 있으니까 옆에 있는 여자친구가 이렇게 한마디 하더라고요. 지금은 참 좋으신 분 같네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예수님 한번 믿어보시라고 너무 좋다고 이런 이야기도 했었습니다. 기억되는 신앙의 삶은 믿음으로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삶으로 나타내는 자입니다. 또 하나는 사랑으로 수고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인데요. 우리 3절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기억되는 신앙의 삶은 사랑으로 수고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때로는 고통도 감내하며 섬기는 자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기억할 때에 사랑의 수고에 너무 감사하다. 예수님을 믿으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도 그럼에도 적극적으로 하나님 사랑하는 일에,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실천으로 옮기고 있으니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랑은 아가페 사랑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사랑을 말하고요. 수고는 고된 일, 고통이라는 뜻도 담겨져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이 하나님 사랑을 깊이 경험한 가운데 그 사랑을 힘입어서 이웃을 수고로이 섬겼다라는 겁니다. 당시 병자도 많았죠. 굶주린 자도 많았는데 돕기 위해서 자선을 행하기도 하고 핍박에도 불구하고 복음 전하는 데 힘썼고 말과 혀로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섬기고 돕고 선을 베푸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수고가 만만치 않았기도 했다라는 건데요. 사랑으로 행하는 가운데에 이들이 이 한계를 느끼기도 했고 때로는 버겁게 느껴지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고통으로 다가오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충분히 지칠 법한 상황인데도 그들은 물질의 섬김이든 봉사든 구제이든 헌신이든 중보기도이든 사랑의 수고, 때로는 고통도 감내하는 섬김의 삶을까지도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점검은 다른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이라고. 어쩌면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저와 성도님에게 지금도 말씀하시며 사랑의 수고를 감당하게 하시는 것은 아닌가. 다 내 기준으로 사니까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만 하니까 작은 거 무시하고 돋보이는 것만 좋아하고 입만 살았지 마음은 딴 데 가 있고 겸손도 없어서 맨날 비방하며 마귀에게 놀아나는 거지, 조금만 깨어 있어도 조금만 몸부림쳐도 하나님은 늘 가까이 계신다. 청소년부에게 지지난주에 또 오늘 이 봉사, 덕성의 단어에 관해서 교육적 설교를 계속 했는데요. 봉사, 덕성은 작은 것에부터 시작이다. 말 한마디에서부터 시작이고 그 영혼을 향한 기도부터 시작이다. 억울해 할 것도 없고 지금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황망하게 죽어나가는데 마치 내가 잘해서 숨쉬고 있는 것처럼 그리 사는 것이 아니다. 다른 것에 있지 않다. 교회에서 쓰는 이 봉사, 덕, 덕성 이 단어는 세상과 쓰는 것과 다르다. 섬김이고 시작인데 작은 것에부터 시작이다. 학생들에게 이렇게 교육적으로 설교를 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인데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사도 바울이 때로는 수고도 필요하다. 사랑의 수고. 수고도 있어야 헛된 것인지 아닌지 분별도 된다. 그렇기에 사랑의 수고가 때로는 버겁기도 하고 때로는 고통이 되기도 하고 이 고통을 감내해야 하는 상황도 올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결코 그것이 헛되지 않는다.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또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아버지 장례 때 교회 사람들이 누구보다 앞장서서 진두지휘하면서 서빙하면서 막 2박 3일을 돌아가면서 섬겨주시는데요. 직장, 월차, 연차 다 써가면서 그렇게 도와주시는데 참 감사했습니다. 그때 깨닫게 되는 거예요. 사랑의 수고는 조건이 없구나. 하나님 사랑 받는 그 사랑으로 그냥 흘려보내는 거구나. 나는 왜 맨날 달라고만 하고 마음에 안 든다고만 하고 불평만 하고 수고에 대한 대가 무조건 받아야 하고 아니면 괘씸하게 여기고 참 못됐다, 참 못났다.
아직도 내가 내 죄와 싸워 이기지도 못하고 싸워보지도 못하고 참으로 어리석다. 성도인 송민아, 이렇게 회개하는 시간도 가졌었습니다. 기억되는 신앙의 삶은 사랑으로 수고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때로는 고통도 감내하는 그런 섬기는 자입니다. 마지막 하나는 소망의 인내의 삶을 살아야 한다인데요. 우리 3절 한 번 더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기억되는 신앙의 삶은 소망의 인내의 삶을 살아야 한다. 흔들리지 않는 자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기억하면서 감사해하면서 기도하는데요. 그들이 소망의 인내의 삶을 살아내고 있는 것, 얼마든지 흔들려도 흔들릴 수 있었던 상황에서 그들은 흔들리지 않고 잘 버텨내고 있었다라는 것, 이것에 감사해 했습니다. 앞서 말씀처럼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고난과 핍박이 아주 심했는데요. 복음을 받아들이면서 삶이 변화되어지기 시작하는데, 그러다 보니 이에 대한 대가들이 너무 혹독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에 천국에 대한 인내로 흔들리지 않고 있으니 너무 감사하다. 그래서요, 소망의 인내, 흔들리지 않는 자, 그 삶을 보니까 사랑의 수고가 있더라는 거예요. 애씀과 이 사랑의 수고, 그러면서도 묵묵히 믿음으로 행하더라라는 겁니다. 믿음이 없으니까 조금 행하고 아이고 치아뿌라 하는 거지. 사랑의 수고가 아니라 뭐 조금 해놓고 아이고 치아뿌라. 그러니 내 영혼이 허우적 허우적 거리면서 여기저기 흔들리는 신앙. 그러나 저와 성도님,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끝까지 이루며 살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 호락호락하지 않다라는 것 성도님들도 다 너무나 아실 테고요. 그러면 교회 안에서라도 서로가 끈끈하게, 당장 저만 해도 요 앞에 교회 문만 나가도 바로 앞에 안 믿는 세상, 안 믿는 저 고깃집 사장님이 후배가 저를 주목하고 있잖아요. 엊그제도 제가 커피 사다 줬습니다. 내보다 돈 더 잘 벌면서. 행님은 교회 맨날 갑니까? 보니까 새벽에도 가고 저녁에도 가고 언제 쉽니까? 나는 목사다.
목사면 다 그렇게 합니까? 뭔 꼬투리를 또 잡으려고, 물론 형님 걱정한다고 얘기한 거겠죠. 그런데 어떡합니까? 이 친구에게, 재수 씨에게 복음 한 번 더 전하려면 다 들어주고 안부 계속 물어주고 사례비 나올 때마다 일부러 그냥 정기적으로 고기 사러 가고, 힘들어도 더 안 힘든 척하고, 그래서 저 집 갈 때마다 눈 일부러 비비고 안 힘든 척 그렇게 합니다. 성도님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이실 텐데요. 지금 그 하시는 수고, 인내하고 계시는 것, 그것이 외부적이든 이 내부적이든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다 기억하시고 다 받으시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힘내시고 꼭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21장 19절인데요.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인내하는 자가, 흔들리지 않는 자가 영혼을 얻는다, 살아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말씀 정리할게요. 형님, 왜 이렇게 부드러워졌어요? 원래 안 그랬잖아요. 후배 기억에는 원래 안 그랬잖아요. 그런데 감사한 것은 이 후배가 저에 대한 기억이 바뀌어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와 성도님에게도 동일하게 기억되는 신앙의 삶을 살라. 믿음에 행하는 삶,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이러한 삶을 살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기뻐하시리라. 저와 성도님 이러한 삶을 잘 살아내셔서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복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